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기부 서반에 대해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일단 한번 보시겠습니다. 인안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 옆으로 살짝 옮기고, 환엽 기부 서반입니다. 이렇게 기부 서반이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두 분 있네요. 이것도 다 산채촉이고요. 처음 제가 이것을 기부 서반이다 하고 산채를 한 것이 아니라, 산에서 산채할 때는 기부 서반인 걸 저는 아직 모르는 상태에서 산채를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이렇게 이제 다듬고 배양을 하는 과정에서, 아, 이게 기부 쪽이 상당히 색이 많이 들어있구나 하는 것을 알았고, 이렇게 발색이 잘 되고 있습니다. 황색으로 좀 잘 되고 있습니다. 산에서 정확히 못 볼 수도 있는데, 산지에서 산채를 할 때는 정확히 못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산채를 좀 하다 보면 본인만이 그 느낌이 가는 거, 느낌이 있을 때 좀 뭐랄까, 딱 꽂혔을 때 필이 <laughs> 생각이 그럴 때 주저하지 마시고 일단은 데려와서 배양을 해보시면 이렇게 뜻하지 않은 행운도 만나게 됩니다. 이런 종자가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서 기부 쪽에 이렇게 문양이 들은 종자는 많지 않습니다. 예. 그냥 보기만 해도 살짝 색이 들어있기 때문에 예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